예제 팔 번. 자랑하는 거지. 방학 일주일 남았다고.
아니 이제
자, 에프엑스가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자, 얘가 일과 사 사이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데. 자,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연아?
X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
x제곱. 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a인데, 자, 얘 축이 뭐야? 꼭지점의 x좌표가 이잖아.
이요.
자, 이렇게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가 이가 여기, 여기 축이 여기 있지? 어? 근데 일과 사 사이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데, 어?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지려면 얘가 극대고 얘가 극소잖아, 지금. 그럼 일과 사 사이에서 다 가져야 된대. 그럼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 어?
네.
맞나? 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얘가 얘가 이에서 일이 멀어, 사가 멀어?
사.
사가 더 멀잖아.
네.
어. 그러니까 이일 때가 영보다 크면 당연히 사일 때는 당연히 영보다 큰 거 아니냐? 물론 두 개 다 따져봐야 되니까 이건 상황상 그냥 일만 따져도 되잖아. 그지? 그래서 F'의 일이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지? 이거 이제 함축판 하는 겁니다. 함축판. 자, 함수값 F'의 일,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a가 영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에 축. 축은 당연히 일과 사 사이에 있지요. 어. 그 다음에 판별식. 극대값과 극소값을 둘 다 가져야 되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지. 그래서 함축판 하는 거야. 함축판.
함축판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거죠?
음. 자, 해서 판별식 뭐야? D prime 하면 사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다. 요거 해주면 됩니다. 알겠지요? 그럼 a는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그래서 음, 축은 이가 그냥 거기 이가 뭐 일과 사 사이에 있는 거니까.
축은 필요가 없는.
그래서 함, 축, 판. 알겠지요?
예.
음. 자, 그래서 이거는 뭐 공통수학에서 이제 얘 함수에서도 가장 중요한 얘기지. 함수에서도 마찬가지고 부등식에서도 마찬가지고 함축판. 자, 그 다음에 예제 구 번. 자, 예제 구 번은 자, 에프엑스가 엑스 네제곱 플러스 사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에이엑스 제곱이야. 자, 사 차 함수인데, 자, 사 차 함수는, 자, 사 차 함수가, 사 차 함수는 뭐였어? W거나, 최고차항 계수니까 W거나, 아프리카거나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지금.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극대값이 있어, 없어?
있고 얘는 극대값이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꺾어진 점이 세 개라니까 뭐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지만 극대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아,
얘가. 그 외의 경우는 극대값이 없는 거야. 음, 그래서 요거 미분만 또 해주자.
네.
그럼 미분하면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엑스 이렇게 되잖아? 어? 맞냐? 그럼 얘 사 엑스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뭐야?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되나? 어?
네.
그럼 얘가 극대값을 가지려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돼. 얘가 영이라, 영이라는 근이 하나 있잖아. 그럼 얘가 영이라는 근을 가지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래서 a는 영이 될 수 없고, 자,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 판별식 D. 얘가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야 되겠네. 그럼 판별식 하면 구 플러스 십이 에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될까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커야 돼. 그래서 극대값을 가지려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큰데 영이 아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크고 영보다 작든지 또는 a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야 극대값을 갖는 거 아니냐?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큰 거에서 영 빼야 되니까. 그러면 두 번, 이게 첫 번째면 두 번째 문제는 극대값을 갖지 말래.
반대.
그럼 이거 반대 아니야? 반대? 그제? 얘 반대니까 뭐야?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든지 또는 A는 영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에 그냥 이 부등의, 부등식에 아예 반대야, 반대.
어,
알겠지요? 어? 어, 요거만 잘 기억해주면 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나경아, 요 그래프의 개형의 형태에서 그거만 알면 되는 거야. 어? 음, 사 차는 예언 될까나 안 될까나?
됐어요.
그렇군요. 어. 그래서 됐지요? 정윤 될까나 안 될까?
네.
할 수 있지? 음. 자, 그 다음 어, 예제 십 번 하나 더 보고.
또 나가요? 아,
최대 최소도 그냥 이어져 가는 거니까. 자,
네.
자 예제 십 번은 자, 이제 그래프에 우리가 그래프의 개형을 잘 기억하는 거야. 자, 첫 번째 에프엑스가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칠까지 있네. 자, 그럼 미분하면 나경아 뭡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음, 어, 세제곱 <laughs> 사 엑스 아니 사 엑스 육 엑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X 마이너스 십팔.
어, 이렇게 되네. 그럼 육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요. 자, 그럼 그래프가 자, 이렇게 그릴 수 있지? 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삼이야. 자, 여기 마이너스 일과 삼의 가운데가 뭐야? 여기 얼마? 일. 자, 여기 만나는 점 여기 얼마야? 그럼 길이가 다 같다 그랬잖아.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쓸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쭉 가면 여기는 오라고 써줄 수 있을까요?
아, 잠깐만요.
어?
자, 그러니까 저 그래프를 가지고 바로 그냥 삼차를 그렸어요.
음. 어, 음.
그러고 나서 마 일이랑 삼이 극대극소니까 찍었어요.
어. 그리고 변곡점 일.
가운데 중점 했어요.
음. 그 다음에 길이가 다 같으니까 두 칸 두 칸씩 해서 이렇게 되겠지?
아,
근데 어? 그럼 그래프의 개형이 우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네.
근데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래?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이면 한 이 정도 있을까? 마이너스 이부터 쭉 해서 어디까지? 일까지네. 여기밖에 없네 지금.
네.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일일 때는 뭐가 되는 거야?
네.
최대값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랑 일은 누가 더 큰지 작은지를 몰라요. 그냥 대입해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차 함수 최대 최소도 양 끝값하고 가운데 극값, 아니 뭐야 꼭지점 대입하잖아. 그냥 그거랑 똑같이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 그래프의 개형만 알고 있으면 함수값, 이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대입해보면 대부분은 다 대입 안 해도 바로 최대값, 최소값이 뭔지 나온다고. 어? 이 성질만 알고 있으면. 자, 그러면 여기 일 대입하면 얼마야? 일 대입하면 구 빼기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십오냐? 그래서 여기가 일 마이너스 십오. 그 다음에 그 다음 못 대입하겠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야? 이십오에서 팔 빼니까 십칠이냐? 마이너스 일 십칠? 맞나?
잘 몰라요.
뭐라나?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삼이래. 자, 그럼 이렇게 되니까 결국 뭐야? 얘가 최대값, 얘가 최소값 그냥 이렇게 주면 되겠지. 응? 응. 자, 두 번째 거도 자, 에프엑스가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팔. 그러니까 그래프만 그려줄 수 있으면 그냥 다 똑같은 별 얘기 아니야. 뒤에 방정식 부등식도 마찬가지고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팔엑스 이렇게 돼 있으면 자, 범위가 이번엔 영부터 삼까지래. 자, 그럼 예원 미분하면 뭐야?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엑스 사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되네. 자, 그럼 이거 사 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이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면 사로 묶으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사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 그 값이 세 개가 다 나오네. 그런데 마이너스 일, 일, 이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 간격이 더 멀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 간격이 더 멀어서 이렇게 일하고 이가 여기가 좀 더 가까워서 여기가 더 밑에 있는 거다. 어? 자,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이렇게 돼 있는 그래프야. 근데 범위가 영부터 삼까지래네? 그럼 영부터 삼까지니까 영 집어넣으면 얼마야? 영 콤마 영이지? 일 집어넣으면 뭐냐? 영 콤마 영, 일 집어넣으면 얼마래? 일 콤마 얼마? 삼분의 십삼,
네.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팔,
아, 근데 마이너스 일 쪽이 더 낮은 거는 대입해야 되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얘가 그 대칭이면은 당연히 밑인데.
거리가 더 머니까 얘 거리가 더 머니까 더 멀리 가 있어야지.
아, 그쵸.
응? 응. 그 다음에 삼 대입하면 얼마래? 십오, 삼 콤마 십오 해서 여기는 마찬가지로 양 끝값하고 극대 극소 둘 다 다 비교해보는 거야.
네. 아.
그래서 그 중에 가장 큰 게 얘고 가장 작은 게 얘네. 맞나? 어, 해서 최대값 십오, 최소값 영 이렇게 해주면 된다. 알겠지요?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만 알면 최대값, 최소값은 그냥 쫓아오는 거야. 알겠습니까? 음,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음.